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츄.
친자입니다. 오늘 저희가 핼즈해머의 비밀을 찾아내었습니다.
헬즈해머가 우회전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일본의 좌회전 베이가 나오신 거 아시죠?
근데 우회전 베이에 좌회전 런처를 못 끼우게 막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홈 파츠 같은 게 있, 있습니다. 자, 잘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자기의 베이를, 베이가 있으면 참고하기 바랍니다.
그, 근데 여기 보시면은 핼즈해머는 뚫려 있습니다. 오! 그래서 일반 이런 우회전은 끼워지지 않습니다. 자, 끼우면은 떨어지죠?
떨어집니다.
근데 핼즈해머는 우회, 자, 여기 보시면은 돌아가요. 음, 핼즈해머는 우회전, 좌회전이 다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회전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테스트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 자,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자, 끼는 거 잘 됩니다.
그리고 이츄는 촬영 중입니다.
자, 여기 잘 보이게 런처, 아, 배틀장에 이렇게 놨습니다. 자, 삼, 이, 일, go! 슛! 하면 이렇게 돌려지는군요. 자, 지금 밸런스형 비트라서 지금 이게 안에서만 돌아서 익스트림 라인이 안 타지거든요. 잠시 기다려보세요.
자, 여러분, 핼즈해머가 좌회전으로 돌고 있습니다. 원래 우회전 베이인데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
자, 이제 엑셀 비트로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민...
바꿨습니다. 자, 역시나 잘 껴져요. 오,
친자씨, 떨어뜨리면 어떡합니까?
점점점. 자, ready, three, two, one, go. 자, 지금 거꾸로 타죠? 자, 우회전이면 이쪽으로 타야 됩니다. 자, 보셨습니까? 계속 좌회전으로 돌죠. 지금 멈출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그럼 좌회전을... 자, 보셨죠?
그럼 저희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Your friend only sent you this to waste a few seconds of your day. Ha!